고교학점제 및 고등학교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를 통하여 중삼 학생들의 진학지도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학생들의 진학지도에 많이 활용되기를 기대합니다. 고교학점제를 알아보기 전에 고등학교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은 이천십팔 년 입학생부터 적용되었으며 이천이십 년 현재 모든 학년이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의 특징을 간단히 이야기하면 모든 학생들의 기초 소양 함양과 기초 학력 보장을 위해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탐구 실험의 공통과목을 신설하였습니다. 학생들을 단순히 문과, 이과로 구-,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공통과목 이수 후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다양한 선택 과목을 이수하게 됩니다. 중복되는 학습 내용이나 단편 지식 등을 교과별 핵심 개념과 원리 중심으로 정선하여 적절한 학습 수준을 제시함으로써 학습 부담이 줄고 교실 수업이 개선됩니다. 기초교과 영역 이수 단위를 교과 총 이수 단위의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게 하고 기초교과 영역에 한국사 육 단위를 포함함으로써 실질적으로 국어, 수학, 영어의 비중을 육 단위 감축하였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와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는 산업 현장과 직업교육 간의 불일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엔씨에스, 국가직무능력표준 기반 교육과정을 반영하여 학생들은 일과 학습을 동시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의 편제를 보면 우선 교과는 보통교과와 전문교과로 나뉩니다. 보통교과는 일반 인문계고에서 배우는 과목으로 앞에서 이야기한 공통과목 외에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과목으로 나뉘어집니다. 뒤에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문교과는 특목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전문교과 일, 특성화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전문교과 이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삼 년간 총 백팔십 단위를 운영합니다. 교과의 창의적 체험활동은 자율, 동아리, 봉사, 진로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등학교 삼 년간 스물네 단위를 운영합니다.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의 교과별 단위 배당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초, 탐구, 체육예술, 생활교양 총 네 개 교과 영역으로 나뉘며 학생들은 공통과목을 이수 후 학교의 여건과 자신의 진로에 따라 스스로 과목을 선택합니다. 물론 교과별 필수 이수 단위가 정해져 있어 공통과목을 제외하고 교과별로 한두 개 과목을 더 수강해야 하지만 이전 교육과정보다 학생들의 교과 선택권이 더 커졌습니다. 그럼 일반 인문계고에서 주로 학습하는 보통 교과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교과는 공통 과목을 이수 후 이, 삼 학년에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교과를 선택하게 됩니다. 학생들의 흥미와 진로에 맞춰 다양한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할 수 있으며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희망하는 교과를 선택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교학점제는 학생들이 진로에 따라 다양한 과목을 선택, 이수하고 누적 학점이 기준에 도달할 경우 졸업을 인정받는 제도입니다. 지금까지는 고등학생들은 주어진 교육과정에 따라 수업을 들었지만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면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에 따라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여 수업을 듣게 됩니다. 기존에는 학생이 성취한 등급에 상관없이 과목을 이수하였지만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면 학생이 성취 수준에 충분히 도달하였다고 판단되는 경우 과목 이수를 인정합니다. 따라서 배움의 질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기존 고등학교에서는 출석 이수로 졸업 여부를 결정하였지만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면 누적 과목의 이수 학점이 졸업 기준에 이르렀을 때 졸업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졸업이 곧 본질적인 학력 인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재 고교학점제를 운영 중인 남목고등학교의 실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목고등학교는 교과목을 일 학년은 공통과목 위주로 편성하고 이, 삼 학년 때에는 체육과목을 제외한 전 과목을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편성하였습니다. 학생의 진로와 흥미에 따라 보통 교과 이외에 만화 컨텐츠 제작, 생태와 환경, 융합과학 탐구, 재미있는 시사토론 등 다양한 과목을 개설하였으며 학생들이 원한다면 더 많은 과목을 개설할 계획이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땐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사들도 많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학생은 학생대로 성적과 대입에 미칠 영향 등 여러 고민이 많았고, 교사들은 새로운 과목을 지도해야 된다는 부담과 처음 접하는 시스템에 대한 거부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년차에 접어들면서 학생들은 스스로 자신이 선택한 과목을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수업에 대한 집중도 및 참여도가 높아졌습니다. 또한 교사들도 학생들의 좋아진 수업 태도 덕분에 만족감이 높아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학생들의 적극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 앞에서 이야기했듯 학생들이 수업에 대하여 책임감과 재미를 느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예전보다 학교 생활에서의 스트레스가 줄어든 점입니다. 단점은 시간표 작성 및 운영, 평가 등 익숙하지 않은 시스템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본교의 학생 중 방송 피디를 꿈꾸는 현재 이 학년 땡땡땡 학생의 선택 과목을 살펴보면은 영상 제작의 이해, 일본어 일, 문학, 심화영어, 수학 일, 언어와 매체, 문학적 감성과 상상력 등의 과목을 이수하고 있으며 삼 학년 때에는 자신의 진로에 맞춰 문학 개론, 재미있는 시사토론, 사회문제 과제연구 등 과목을 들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외 많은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와 흥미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있으며 학교에서도 다양한 과목을 개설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몇몇 학교에서 시범 운영 중이지만 이천이십삼 년 입학생부터는 고교학점제가 전국 모든 고등학교에서 시작됩니다. 중학교의 자유학년제에 이은 고등학교 고교학점제의 시작으로 대한민국 학생들이 입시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자신의 진로를 스스로 설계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열심히 생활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